라파로 pentakill! 툭 때리고 빠져주면 됩니다. 최대한 나보다 약해 보이는 애를 건드려주는 거예요. 아, 그렇다고 해서 나탈리아 한다 그래서 라파엘라를 밴할 순 없잖아. 아, 라파 밴 오지게 하고 싶네. 와, 개망했다 씨. 우라노스에 힐다가 나오냐. 아, 뭐 이러냐. 아. 아니 근데 어차피 이거 힐다가 알아서 우리 팀 견제 오는 거 아니야? 그거 내 알기로 내 이스가 힐다의 모든 스킬을 막을 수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힐다가 먼저 견제 오죠. 이거 그냥 내가 먼저 가는 게 아니라 그 견제를 맞받아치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대기하면 되잖아요 먼저.
Truly wise
내가 먼저 가지 않습니다. 힐다 무조건 와요. 백 퍼센트야. 오죠? 음. 반갑다 친구야. 개패죠 그제? 봐봐요. 그냥 부시 속으로 들어가 임마. 아, 근데 이거 저거 초반에 체력 채우는 거 개양아치다. 리콜 teabagging이 이제 적 죽인 다음에 막 이거 막, 막, 막 이거 하는 거 있죠. 이거예요. 막 귀환 오지게 누르는 거. 힐다가 나탈 때리는 스킬 없죠. <laughs>
served the light while
자, 기가 막힌 기가 막힌 후방 지원 공격. 그렇지. 툭 툭 슬로우. 안 아파요, 안 아파요. 그렇지. 자, 나탈리아 나탈리아 모습이 보이지 않아요. 레슬리 똥줄 타는 중.
Wasn't me who chose King of Light.
나 못 본 거 같은데? 어, 못 봤다 이거.
King chose me.
못 보면 맞아야지. <laughs> 아, 어, 평타 안 들어옴. 평타 안 들어옴. 평타 안 들어옴. 간질간질 공격인가요? 일로와. 힐다 일로와. 힐다 일로와. 건드려봐. 건드려봐 <laughs> 임마. 안 때려지지롱.
One
자식아. <laughs> 아니 아예 안 떨어지는 게 진짜 개양아치네. 아니 쟤네 탑자스크야? 안 때려지지롱. 안 때려지지롱. 공격이 안 되지롱. 롱롱이다 임마.
The enemy has slain the turtle.
최대한 힐다 쪽으로. 아! 힐다한테 죽었어. 아씨. 어, 이게 더 열받아. 아니 근데 이거 우리 그레인저인데 나중에 저 딱딱이를 잡을 수 있나? 설마. 아, 아 망했다. 아씨. 아, 저 오자마자 죽었다. 아니 근데 나, 나 레벨이 너무 낮은데? 골드라인에만 짱 박혀 있었어가지고. 아, 나 레벨이 사야. 다 왔다.
Give me names and I will give you blood.
Nothing is true. Nothing is true.
도테나 먹어. 지나갈게. 아, 스무스하게 지나가잖아. 암살자야. <coughs> 아니 이거 왜 궁쿨 초기화 안 됨? 아니 이거 원래 궁 쓰면은 킬하면은 궁쿨 초기화 아니에요 원래? 그리고 여러분들 킬딸만 하는 것처럼 보이겠지만 메인 딜을 갈기고 있어요. 순간적인 폭딜 그 제딜입니다.
Nothing is true. Initiate retreat. Served the light while working in the dark.
아, 쟤 무서운 거 봐. 때리지도 못하면서 일로 와봐. 때려봐. 때려봐. 어, 뇌진탕! 오! <laughs> 뇌진탕 반전입니다.
Enemy has slain the turtle. Fate forced me to become an assassin.
아, 랩차 나나? 육이고 칠인데? 랩차도 안 나는데 저까지 게 원콤이 안 난다고? 뭐야, 전면을 왜 썼어? 아니 근데 이거 신속신 상태 맞아요? 아니 애초에 원래부터 은신 자체가 이속이 빨라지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거기에 신속신인데 왜 이렇게 느린 거 같냐?
Served Nothing is true.
야, 진짜 다 뺐다. 도발 한방. 아, 추진력으로 버텨버리네. 그렇지. 자스크 우왕좌왕 중.
Give me names and I will give you blood.
자스크 우왕좌왕 중. 궁 없으면 침식 맞고 죽으세요. 그렇지. 아, 이거 일스가 잠깐만. 어? 아니 이거 일스 치명타 터지는 것 같은데 방금? 그래서 광전사 가는 거야?
Become an assassin.
자, 암살자. 이게 암살이지. 이게 암살이지. 굉장히 암살자였다. 클릭 안 되지롱. 오호호호. 와. <laughs> 아니 레슬리 궁까지? 온몸 비틀기를 오지게 하는구만. 아니 근데 우리 지고 있는데? 뭐야 왜 이래? 아, 우리 이쪽 뭐야, 프레아가 없었구나. 프레아가 골드라인이죠?
Served the light while working in the dark.
Nothing is true.
야, 원래 도태로 막 타칠라 그랬는데, 와씨, 딜 도와주는 게 낫네. 어, 저거 이스 비비기에 피가 다 달았어. 그리고 프레야의 의지를 이어받아 내가 밀어요. 적들이 잘 뭉쳐다니네. 딱 그 힐다랑 묶음이 있고 우라노스랑 묶음이 있어가지고 함부로 들어갈 수가 없네 내가.
One life is just enough.
나 못 본 것 같은데? 순간 침묵제! 그렇지! 와! 와하브!
True.
그렇지! 바로 더블 킬! 그렇지! 바로 triple kill! 어, 바로 quadra kill! 어? 잠깐만. 이것은 각인가? 지금입니까? 지금입니까?
Nothing is true.
아, 바로 pentakill! <laughs> pentakill을 나탈리아로 한다고요? 개웃기네. 좋았다. 자, 이번 시즌 pentakill 도전 갑니다.
Wasn't me who chose King of King chose.
진짜 얼마 남았어. 좋았어. 이게 pentakill 떠버리네.
We served the light.
혼자 있으면 안 되지. 아, 뭐야 이 궁극기는. 나 pentakill은 나탈리아야. 오지게 쫓아오는 거 봐라. 어? 이런 질투쟁이 유후후들. 어, 평타 방어. 그렇지. 뭐야?
A truly wise man does not tell.
아니, 레슬리 거 평타 막아버리네. 나만인가 근데? 치명타템을 가는 이유가 있네. 평타에 치명타가 야무지게 터져주네요. 정말 요즘에 그거 뭐야, 유튜브가 역대급으로 지금 망해가고 있거든요? 근데 역대급 pentakill 미션이 있거든요?
Become
그거 하나는 릅이었나봐요. 그렇지! 평타 안 들어오는데? 그리고 유유히 갈게. 음. 어! 제발! 오! 오! 아이씨! 아, 종교 개맛있게 줬다. 아, 레슬리 돈 얼마 벌었냐, 저거?
아, 팀의 기둥이 무너지니까 또 와르르 무너지는구만. 봐봐. 정신적 지주로서 죽지 않은, 뭐야, 죽으면 안 돼, 나는. 아, 내가 죽었으면 안 돼. 내가 죽으니까 우리 팀이 심적 부담감으로 와르르 무너지잖아. 명실상부 에이스인데 내가. 자, 지금부터 내가 나발롬 하면 쟤네가 뭐 할 수 있는데요? 혼자 다니기만 해봐라. 다 죽는다 진짜. 자, 떨려요. 지나가다가 레슬리 당첨될 수도 있어요.
Is just enough.
자, 잘 들어왔다. 잘 들어왔다. 어? 그렇지. 아, 자스크는 맛없는데. 아, 레슬리 끊어야 되는데. 잠깐만, 그레인저가 뭐야? 어? 우리 그레인저가 왜 있어? 아, 경라프레야구나. 오케이, 확인. 뭐야, 왜 이래 이거? 뭐해? 어? 뭐지? 뭐지? 쟤네 뭐하지? 미쳤구나. 왜 이길라 그래?
Nothing is true.
니가 뭔데 이길라 그래 임마! 나탈리아가 있는데. 나 괴물인데. 열받게 하지 마라. 와, 나, 나 딜 봐봐. 완전 메인 딜러이야. 와, 나 근데 지금 순간 폭딜 개쩔어요 진짜. 와, 기가 막힌다 진짜. 응?
Nothing is
응, 안 맞아. 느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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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리다고 느리다고 느리다고. 쿵쿵 기다려야 돼요. 쿵쿵 기다려야 돼요. 쟤 왜 이렇게 빠르지 이속이? 궁.
is true.
아씨, 큰일났다. 슬로우. 아,
Slain.
아니 근데 왜 이속이, 쟤 이속이 왜 나 쫓아오는 거냐? 아니 이거 잘 봐요. 패시브가 이속 빨라지는 거거든요? 은신이 되면 십오 퍼센트만큼의 추가 이동 속도를 얻어요. 그리고 나는 신속신이야. 그럼 개빠른다는 소린데, 아니 우라노스가 쫓아와. 일반 일반 걸음걸이로. 아니 뭐 우라노스가 이스를 쓰고 쫓아오는 거는 제외하고 똑같은 거리를 달려가면은 내가 분명히 차이가 벌어져야 되는데 왜 그 차이가 안 나지? 레슬리 잡은 거 개컸다. 어?
What's the truth?
아씨, 귀신같이 써버리네. <laughs> 와, 귀신같이 써버리네. 바로 그냥 칼 반응해버리네. 아직 끝난 거 아니야.
You chose
자스크 끌으면 돼. 자스크를 끌어야 된다. 사원아, 할 수 있다.
Truly wise man truth.
최소한 궁이라도 뺄 수 있죠 이거.
궁 쓰기 전에 탁탁! 그렇지! 세요 안 세요? 세요 안 세요? 자, 이번엔 레슬링가? 어? 이번엔 너냐? 자연풍 썼어 방금? 뭐야, 자연풍이야? 어, 저 왜 이렇게 딱딱해? 영주는? 먹었어? 먹었네. 살아만 가면 되는데. 아, 살아가기가 쉽지 않네. 일단 영주가 나와서 한번 막아줘야 될 것 같은데? 영주 왜 안 나와? 와서 막아 임마. 거기 있을 때가 아니야. 영주야 집을 막아야 돼 임마. 왜 엘리전을 하고 있어? 아. 아, 아니 어제부터 미치겠네. 우주의 기운이 지금. 자, 일단은 영상을 남겨야 되는데 혹시나 우리 엔디오피님이 제 방송을 봐주실지 모르겠지만 혹시나 자, 이번 시즌 pentakill을 저번에 한 번 빼고 네 번 했는데 혹시 이 네 번이 인정이 되는 겁니까? 나 모든 시즌에 pentakill 이십 번밖에 못했거든요? 이번 시즌에만 다섯 번이야. 거의 머신이라 할 수 있죠.